근데 나는 해장 그 딱히 필요 없던데?
해장술?
젊다.
어.
어려 어려.
아니, 아직 필요 없던데?
간이
간이 생생해서?
젊다 젊다.
아니, 뭔가 막 일어나서 뭐가 땡긴다 뭐 이런 게 없고 오히려 술 마시면 다음날에 거의 안 먹어.
땡기 땡겨서 먹는 건 아니야.
아, 그래?
그치? 살려고 먹는 거야.
살려고.
필요해서 먹는 거지.
아, 그래서 어, 나는 술 마시면은 사실 다음날 더 안 먹게 돼가지고. 음.
음.
그게 편해. 그게 편해. 그게 속이 편해. 안 그러면은 안, 안 들어가 뭔가.
술을 엄청 많이 마셔서 속이 아픈 거 아니야?
많이 마시나 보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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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 정도 아니야.
어제 얼마나 먹었는데?
어제 위스키 두 잔에
두 잔?
스트레이트로?
그 아니 그 언더락잔.
스트레이트. 아.
언더락잔 두 잔에 얼마 안 마셨지. 그래서 완전 천천히 마셨어. 왜냐면 그때는 바짝 차려야 돼.
얼마 안 마신 건 아니야.
정신 바짝 차려야 돼 어제는. 음, 중요한 자리니까.
영업해야 되니까.
어.